인스타그램 팔로워 수 이십사만, 페이스북 누적 조회수 구십이만에 달하는 픽스터 미남입니다. 대기업 퇴사하고 파워볼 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을 몇십 몇백억 부자 만드는 일 저는 자신 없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한 달 직장인 월급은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용돈만 벌자, 월급 정도만 벌자 해서 제가 시작했기에 누구보다 잘합니다. 주저하고 후회하지 마시고 영상 보고 적극적으로 저한테 배우고 일찍 얻어가시죠.
무엇이든지 목표를 잡고 출발을 할 때 시작은 반입니다. 시작이 반인 만큼 첫 단추를 잘 잠궈야지 뒷단추들이 줄줄이 따라서 잘 따라오는 것이죠. 파워볼 첫 수익을 보지 못하신 분들 아직도 계실 것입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은 파워볼 첫걸음 잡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궁금증 중 하나이죠. 바로 베팅 방법입니다. 베팅 방법에는 많은 종류가 있습니다. 업치, 마틴 베팅, 고정벳 등 다양한 종류의 베팅 방법들이 존재하는데요. 사실 베팅의 결과를 베팅법이 정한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만큼 미니게임에 있어서 베팅법은 매우 중요한 존재라는 뜻이죠. 이처럼 베팅에서 중요한 작용을 하는 베팅법, 그 중에서 가장 기초가 되는 베팅법이 고정벳입니다. 고정벳, 말 그대로 베팅 금액을 고정해서 베팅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얼마를 고정할지, 마틴을 할지 말지는 본인의 선택에 달렸으며 상황마다 다릅니다. 그러니 진짜 수익을 위해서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다들 아시겠지만 그대로 고정벳의 기본 정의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고정벳이란 말 그대로 고정적인 베팅, 즉 특정 금액을 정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베팅하는 걸 의미합니다. 하지만 얼마를 베팅해야 할지, 마틴은 어떻게 해야 할지 많은 분들이 모르시리라 예상됩니다. 그러니 제가 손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장 기본적인 규정인데요. 평균적으로 보유금액의 대략 삼십 퍼센트를 고정벳하시면 됩니다. 조금 더 세세하게 들어가 보도록 하죠. 만약 내 보유금액이 이만 원 이상, 육만 원, 팔만 원 이하라면 베팅금을 오십 퍼센트까지 끌어올리실 필요가 있습니다. 승률로서 승부를 보더라도 너무 작은 금액을 승률로 승부 보면 큰 수익이 불가능해지니까요. 꼭 참고하세요. 만약 내 보유금액이 십만 원 이상, 이십만 원 이하라면 사 정도의 고정벳을 권장합니다. 그리 큰 금액도 작은 금액도 아니니까요. 편하게 베팅하시면 됩니다. 만약 내 보유금액이 이십만 원 이상, 백만 원 이하라면 그 금액에서 삼십오 퍼센트를 베팅하시면 됩니다. 삼십이 있다면 십이, 백이 있다면 삼십오 이런 식으로 말이죠. 만약 보유금액이 백만 원을 초과하신다면 보유금액의 이십 퍼센트만 고정벳해주세요. 승률이 하전하지 않는 한 수익은 따라올 겁니다. 이 방법을 쓰시면 초반에는 힘드시고 엄청난 압박감이 오실 겁니다. 하지만 견디셔야 합니다. 그 순간 딱 초반 다섯 판만 넘긴다면 후의 수익은 따놓은 단상이죠. 또 한 가지, 마틴은 되도록 하지 않는 걸 추천드립니다. 고정벳을 할 때 마틴, 자살행위입니다. 삼십 퍼센트의 고정벳을 이 연패할 경우 베팅금밖에 남지 않게 되며 악순환을 불러일으키니 명심하세요. 항상 투자하는 만큼 수익이 나기 마련입니다. 여러분들의 과감한 베팅이 때로는 수익을 불러일으킬 수 있다는 뜻이죠. 그러니 저를 믿고 여러분 스스로를 믿고 베팅해보세요. 후회 없는 결과가 있을 겁니다. 적중률이 아무리 좋아도 금액 조절을 잘 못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은 절대 수익이 나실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선적으로 금액 조절은 잘못하신다면 고정벳으로만 베팅을 하시고 조금 더 마스터한 뒤 마틴과 루틴 등등 여러가지 금액 조절 전략을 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은 영상일 뿐입니다. 인터넷 강의 좋지만 궁금하거나 이해 안 되는 건 저한테 카톡으로 꼭 물어보고 배워가십시오. 그게 다른 사람보다 한 발자국 더 가는 길입니다. 이상 미남이었습니다.